영화를 만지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커 오리지널 유신의 영화를 만지다 입니다. 자, 오늘 영화는 저번에 존윅 포를 제가 극장에서 직접 보고 아, 그 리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Constantine입니다. 워낙 이 호러 영화 장르에서 워낙 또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는 작품인데, 제가 이제 그 과거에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예, 결국은 다시, 다시, 예, 봤는데 기억은 안 나더라고요. 아, 일단은 오티티에서 볼 수 있는 곳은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왓챠인데 넷플릭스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종료 예정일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육 일밖에 안 남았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긴급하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꼭 보시고요. Constantine. 키아누 리브스가 너무나, 예, 젊습니다. 잘생기고 젊은 몸 좋은 키아누 리브스를 볼 수 있는 장르는, 어, 포털에 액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호러 액션이 맞겠네요. 백이십 분. 관객 수가 백칠십삼 명. 이천오 년에 개봉을 했는데요. 뭐 인간의 형상을 한 혼혈 천사와 혼혈 악마가 존재하는 세상. 태어날 때부터 그들을 구분하는 능력을 타고난 존 콘스탄틴, 키아누 리브스는 자신의 능력을 저주하며 운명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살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음, 뭐 길게 나옵니다. 이거는 뭐 읽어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 영화를 보기 전에 키아누 리브스가 콘스탄틴이라는 천사인 줄 알았어요. 천사가 아니라 특별한 인간이죠. 특별한 인간인데, 이제 이 원래 이 하느님 신하고 하느님하고 이 악마하고 서로 이렇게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예, 천국이나 지옥이 직접적으로 인간에 개입하지 말자. 하지만 혼혈 천사와 혼혈 악마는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핵심으로 알아셔야 될 부분이고, 예, 두 번째 아셔야 될 것은, 어, 뭐였지? <laughs> 아무튼 이 천사와 악마 중간에서 그런 것들을 예지할 수 있는, 그러니까 혼혈 천사와 혼혈 악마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 특별한 능력을 가진 인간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겠고요. 뭐 마지막에 반전도 있습니다. 엄청난 반전도 있는데, 하여튼 키아누 리브스의 젊었을 때의 그 미모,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기쁜 소식은 최근에 이 콘스탄틴 투가 드디어 말만 있었는데 이천오 년이니까 지금 십팔 년 된 거 아닙니까? 십팔 년 만에 예, 이제 나이든 키아누 리브스를 볼 수 있는 자, 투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확정이 됐고 이제 조만간 언제 개봉할지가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볼만합니다. 예, 볼만하, 볼만하고, 예, 그리고 제가 추가 정보를 말씀드린다면 존윅 포가 지금 인기인데 액션 종합 선물 세트로 이 존윅 원, 투, 쓰리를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오티티에는 아, U 플러스, 엘지 U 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정액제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번거롭잖아요. 통신사에 또 예, 뭐 케이티나 에스케이티를 쓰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유튜브에서 이 존윅 원, 투는 대여 형식으로 이천오백 원. 사, 이제 아예 살려면은 오천 원이 넘고요. 오천오백 원인가? 아무튼. 그리고 쓰리는 대여가 안 되고, 어, 오천 원 넘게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존윅 명성에 비해서 원, 투, 쓰리를 다 보는데, 어, 일, 이 편을 대여, 삼 편을 산다고 했을 때 한 만 원 좀 넘어가거든요. 극장표가 만 오천 원 넘어가고 할인표 평일 뭐 다 제외하고 한 만 원 좀 넘게 사야 된다는 걸 제한이 있을 걸 봤을 때 집에서 이 정도 투자해가지고 존윅 원, 투, 쓰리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전 유튜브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존윅 포 덕분에 이 키아누 루비스, 아, 키, 키, 키아누 리브스의 재발견 또 그걸 될 것 같습니다. 아, 즐기시고 또 이 외에도 뭐 스피드라든가 지금 제가 이제 역주행하고 있는데, 예, 과거에 봤던 것도 다시 보고 싶고, 키아누 리브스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었죠. 예, 예전엔 정말 잘생겼습니다. 우리가 뭐 키아누 리브스부터 시작해서 아, 네오, 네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 다음에 뭐 브래드 피트, 정말 꽃미남, 꽃미남이었던, 아, 탐 크루즈.
탐 크루즈가 키는 좀 작은데, 야, 예전에 영화에서 외모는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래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외모, 뛰어난 외모 때문에 캐스팅이 됐다고 막 오해가 있었는데 점점 나이가 들수록 연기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좀 부가적으로 하면 해리슨 포드가 지금 나이가 팔십이 넘었나요? 아무튼 팔십이 세 아까 봤던 것 같은데 해리슨 포드의 인디아나 존스가 예, 포, 포인가요? 네, 지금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예전에 정말 재밌게 봤었던 스타워즈 시리즈와 함께 어, 정말 추억이 담긴 영화인데 그 후속편이, 후속편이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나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화 콘스탄틴을 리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영화 얘기를 더 많이 하는 정말 대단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자, 콘스탄틴의 감독은 프란시스 로렌스 감독인데 지금 투도 아마 이분이 할 것 같아요. 디씨 스튜디오에서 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계속 작업 중이라고 하고 기대를 해봅니다. 제작이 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날 기사를 보면은 콘스탄틴 투 제작 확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십팔 년 만에 후속작. 기사를 좀 볼까요? 시간이 좀 여유가 십 분 내로 커트를 하는데 음. 영화 콘스탄틴이 십팔 년 만에 속편으로 돌아온다. 콘스탄틴 투는 전편과 같이 프란시스 로렌스 감독이 제작을 맡고 주연을 맡았던 키아누 리브스도 그대로 출연한다. 최근 키아누 리브스는 속편 제작이 확정될 때까지 매년 제작사를 괴롭혔다는 일화를 공개하기도 했는데 마침내 십팔 년 만에 제작이 확정돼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 정말 우리가 기억에 남았던 그런 영화들이 다시 한번 예, 우리를 찾아옵니다. 음. 자, 정말 기대가 많고요. 어, 프란시스 로렌스 감독 그리고 주연 감독이 다시 만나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십팔 년 만에 정말 대단합니다. 음. 아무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콘스탄틴 어디서 볼 수 있다고요? 넷플릭스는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긴급하게 지금 피곤한데도 예, 생방송 끝나고 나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리, 어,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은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사월 달까지만 넷플릭스에서 콘스탄틴을 보실 수가 있고, 예, 쿠팡플레이나 왓챠에서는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에서 유료 결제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그 뭐 악마, 천사 이야기 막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잔인한 장면도 나오긴 하는데 볼만합니다. 자, 오늘 유신의 영화를 만지다. 네, 여기서 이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아, 영화는 무궁무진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유가 없어서 못 보는 것이지 오티티에는 숨겨진 명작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가능하시면 불법 어둠의 경로로 보지 마시고, 요즘 오티티가 살아야 여러분들이 더 다양한 컨텐츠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부담이 된다고 하셔서 예, 어둠의 경로로 가지 마시고, 그리고 또 오티티 업체들도 좀 새로운 방안을 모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오티티에서 오리지널을 제외한 나머지 컨텐츠의 쉐어 서비스, 저작권을 다 확보할 수는 없거든요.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해외를 겨냥한 통합형 대한민국 오티티 서비스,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유신의 영화를 만지다. Constantine 꼭 보십시오. 여기까지입니다.